안녕하세요. 오늘은 목화맛 쿠키 한신정 성우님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불을 밝힐게요.
불을 밝힐게요. 따라오세요. 불을 밝힐게요.
아, 미치겠다.
불을 밝힐게요.
아, 부끄러워요.
불을 밝힐게요. 불을 밝혀주세요.
아, 내일 하면 안 돼요? 부끄러워요. 찍지 마세요.
부끄러워요.
<laughs>
불을 밝히고 계십니까?
네.
다음 날입니다. 오늘 다시 만나러 가볼게요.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짜자잔!
짜자잔.
제가 샐러드 가져왔어요.
어? 뭘 가져왔다고?
Thank you, thank you. 어우, 은비 씨가 우리를 생각해서 이렇게 생겨가지고. <laughs> 서리여왕이에요. 그 잘 안 뽑히는 레전드.
아, 이것도 드리시는 건가요?
아니 그렇게 서리를 많이 하신다면서요?
짝비 씨가
어, 세상에.
수박서리, 참외서리 안 해본 서리가 없다고.
예.
아우, 썰렁 예쁜 썰렁하다.
아니 얼마나 많이 하셨길래 여왕이 되셨어요.
소리의 달인이에요.
작은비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리여왕 쿠키님 하고 목화맛 쿠키님
목화예요. 네.
전설이라고 해요.
뱀 fire!
뱀파이어 <laughs> 나오셨습니다.
뱀씨예요, 뱀씨.
불을 밝힐게요.
Fire!
요즘 가장 핫한 쿠키 두 분께서
아,
네.
나오셨습니다.
예.
대사를 봐야지.
그리고
대사를 봐야 돼요?
대사를 하나 적어왔어.
대사가,
거센 눈보라가 쳐도 빛이 있다면 나아갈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저희는 이게 못 외워가지고 찾아봐야 돼요.
제가 서리를 아직 못 뽑았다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대사도 서리하는 거야?
불을
이 사람이
대사 서리, 대사 잠깐 서리 좀 할게요.
밝힐게요. 불을 밝힐게요.
불을 밝힐게요는
저기요.
역시 서리 여왕이구만.
저기요.
빛의 가호!
빛의
목화 언니 진짜 아주 시끄러워 죽겠어. 목화, 숨결까지 얼려주마. <laughs> 숨결까지 얼려주마.
그냥 숨통을 끊겠다는 거네요?
불을 밝힐게요.
그쵸, 그쵸.
왜 이래?
목화맛 쿠키, 숨결까지 얼려주마.
네. 불을 밝힐게요. <laughs>
목마르다고! 뱀파이어.
저는 여전히 목마르다고 목마르다고.
아, 귀찮아.
과거 한때 여러분께 사랑을 받았던 잊혀진 쿠키 뱀파이어 맛.
아니에요.
불을 밝힐게요.
길드 토볼의 성우님 없이는 못해요.
그래요? 아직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네.
불을 밝힐게요.
뱀 fire!
저기요.
불을 밝힐게요.
Fire!
알려주마!
굉장히 시끄럽구나. <laughs> 얼려주마.
Fire!
고요하군. <laughs> 고요해야지 이게 제가 좀 이게 힘이 솟는데.
불을 밝힐게요.
요 목화 언니 좀 치워주시면 안 돼요?
작은비TV.
요즘 굉장히 핫하신데 어떠신가요?
인기를 실감하고 있어요.
아, 약간 연예인병에 걸리셨다는 소문이 있어서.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죠.
어떻게 하셨죠? 어떻게 하셨죠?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 돼요.
병이 심각하세요, 요즘.
지금 너무 많은 연락에 약간 연예인병에 걸리셔가지고.
폰 번호를 바꾸셨다는 소문이 있어요.
난치병.
지긋지긋해가지고 연락이.
아니, 예전에 병에 걸리셨던 우리 백신을 맞으셨던 <laughs> 연예인병 백신을
네.
아,
맞으셨던,
<laughs>
맞으셔서 지금 괜찮으신 거예요?
예, 지금 좀 괜찮으셨는데 어떻게 하면
아니 저 지금
아,
좋아요?
저 다시 도져서 지금 부스터샷 맞아야 되는 상황이기
아, 다시.
어머, 어머.
아, 예,
때문에 같이
아,
부스터샷이 나요.
가시죠. 한번 접종하러.
그러시구나.
불을 밝힐게요.
구독자 여러분, 대신 사과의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목화 언니를 대신해서 서리가 사과드립니다.
네.
불을 밝힐게요.
병을. <laughs> 다른 대사 모르시죠?
다른 회사 없나요? 까지 얼려줘 버릴까 보다.
대사 서리 좀 해오세요.
빛이 꺼져버렸어요.
아, 그래.
꺼졌으면 다시!
잘됐다.
꺼졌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불을 밝힐게요.
불 목마르다고!
이것들이 아주 불편해 버렸구나.
왜 이래?
오늘 이렇게 촬영했다고 이런 카메라 촬영 있다고 해서 지금 의상부터
모카. 모카 스타일로.
모카룩으로.
속눈썹 잠깐 비춰주실래요?
<gasps> 어머나.
아, 자기만 신경 쓰고
네네. 네.
어머나.
저한테는 이 카메라 있다는 소리를 안 해주셔가지고. <laughs>
언지를 안 주시고 혼자 메이크업을 하시고.
어떻게 저러실 수가 있죠? 모카 언니가 좀 확실하네.
연예인병이 확실하네요.
자기만 돋보이려고.
정말. 예.
아니, 대신 여왕님은 또 예쁘게 오늘 앞머리를 또 이렇게 커트를 하고 오셨기 때문에.
와.
아름다우십니다, 여왕님.
아니, 은근히 재밌네. 불을 밝힐게요가.
언니 혼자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너무 인기에 취하셔가지고.
구름을 타고 있어요, 지금.
아, 큰일. 아니, 저 원래 시민주의자예요. 안 나가는데.
요리 왕신정님 아니세요? 요리 비니루?
비닐루가 이불 아니야? 아, 비닐, 아, 뭐라 그래야지? 아, 저도 몰라요. 많은 걸 묻지 마세요. 어디 갔지, 레시피가? 아, 레시피 어디다 놨지? 아, 되게 지저분해지지도 않고. 되게 지저분해지지도 않고.
왜 이래?
저 밖에서 승모부님이 되게 애타게 이렇게 쳐다보고 가셔요.
애타게? 저 빨리 나가래요?
우리 승모부님이 녹음이 목마르다고.
목마르다고?
아, 놀다 가세요.
그러니까 지금 핫한 어디?
<laughs> 놀다 가도록 해라. 아유, 너무 영광이네요. 또 오늘 이렇게 빗자리
그러게, 어떻게 이렇게 붙어 다니는 거야?
네.
떨어지라고.
응.
즐겨.
근데 서리여왕이 아직 안 나왔어요, 제가.
도도한 여자. <laughs>
근데 모카도 너무 억지로 나와가지고 정말
아무래도 제가 모카보다는 조금 더 어려워야 되지 않을까, 여왕인데.
조금 그렇죠. 네. 그 레벨이 다르시긴 하세요.
예, 그렇죠?
네.
레전더리잖아요,
우액, 우액.
레전더리.
레전더리.
레전더리셔가지고.
여기 스포하고 계시네. <laughs>
<laughs>
모카 짱이야. 관심 없어.
꼭 싸워야 돼?
불을 밝힐게요.
저도 여러분과 함께 가고 싶어요.
한번 해주시.
이 자리를 떠나고 싶어요.
귀가가 목마르다고. 귀가가 목마르다고.
구독과 좋아요.
세 분의 쿠키 성우님께서 녹음하고 계십니다. 얼려버리는 분, 목마른 분, 불을 밝히는 분.